안녕하세요. 스마일라인 치과입니다. 교정장치 부착 후 치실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치실은 일반 치실과 슈퍼플러스 두 가지 치실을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치실 끝을 잡고 치실을 적당한 길이로 빼준 후 끊어주고 치실을 장치 사이에 넣어줍니다. 이때 치실을 넣는 게 어려우시다면 핀셋으로 치실 끝을 잡아당겨서 통과시켜줍니다. 그 다음 손가락으로 치실을 감은 후 치아 벽을 따라서 톱질하듯이 살살 들어간 다음 치아 벽에 기대서 벽을 닦는 느낌으로 플라그와 잔여 음식물들을 제거해주세요. 반대쪽 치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슈퍼플러스는 일반 치실과는 다르게 가운데 부분은 스폰지처럼 되어 있고 끝부분이 뻣뻣하게 되어 있어서 핀셋 없이도 장치가 있는 치아 사이에 쉽게 넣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치실을 감은 후 치아 벽을 따라서 톱질하듯이 살살 들어간 다음 치아 벽에 기대서 벽을 닦는 느낌으로 플라그와 잔여 음식물들을 제거해주세요. 반대쪽 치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평소 양치를 하실 때 잇몸에서 피가 나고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슈퍼플러스의 스폰지 부분에 헥사메딘액을 적당히 적신 후 치실을 해주시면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헥사메딘액은 일반 의약품으로 약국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주의사항을 참조하신 후에 사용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스마일라인 치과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